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이번 주제는 양자 컴퓨터 컴퓨팅의 오늘과 내일입니다. 2021년 7월에 하버드 MIT팀이 256 큐비트의 양자 시뮬레이터를 개발해 여러 가지 양자 역학 현상과 양자 요동을 관찰했습니다. 2019년에 구글은 53 큐비트의 양자 컴퓨터로 양자 우위를 입증했습니다. 2017년에 IBM은 50 큐비트 시제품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현실 문제들인 빅데이터 분석이나 예측과 추천, 머신러닝과 딥러닝, XABNI, 고령화 저출산 식량난 코로나 백신 개발 등을 큐비트의 엔코딩에 실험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큐비트 수를 1000개에서 100만 개 이상으로 늘려야 하고 나노초, 마이크로초의 결맞음 시간을 대폭 늘려야 합니다. 이들의 양자 컴퓨터 개발 사례를 살펴보고 양자 컴퓨터 컴퓨팅의 오늘과 내일을 진단해 보며 인사이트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결론은 양자 컴퓨터 컴퓨팅은 이제 시작이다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도 기회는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 컴퓨팅의 오늘과 내일이라는 책이 출간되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양자 컴퓨터 컴퓨팅의 오늘과 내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제하고 김들풀 김철의 수석연구원이 책을 써서 책이 출간이 오늘 됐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목은 양자 컴퓨터 컴퓨팅이란, 그 다음에 2021년도에 하버드 MIT 팀의 256 큐비트의 시뮬레이터를 개발했다. 그 다음 2019년에 구글이 53 큐비트로 양자 우위를 증명했다. 그 다음에 왜 D-Wave사의 양자 컴퓨터는 인정을 못 받는가? 그 다음 양자 컴퓨터 컴퓨팅의 역사를 간단히 살펴보고, 양자 컴퓨터 컴퓨팅에 대해서 질문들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질문들을 한 곳에다 전부 모아서 이상한 질문들이라는 곳에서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로 양자 컴퓨터 컴퓨팅이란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디지털 문명의 총화로 여겨지는 최초의 컴퓨터는 미국 육군의 지원으로 포탄의 탄도를 계산하기 위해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의 모클리와 에커트 교수가 발명한 1946년 2월에 18,000개의 진공관을 이용하여 만들어진 무게 30톤, 상당히 무겁죠. 에니악이죠. 1955년까지 난수연구, 우주선 연구, 일기 예보 등에도 활용됐죠. 에니악의 구성 부품은 펜실베니아 대학과 스미스소니언 박물관에 나뉘어 보존하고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면 이게 무게 30톤의 1946년에 나온 에니악입니다. 여기 이제 오른쪽 하단에 유펜 엔지니어라는 마크가 있죠. 이보다 앞서 현대적인 컴퓨터는 아니지만 근대 유럽의 수학자 파스칼이 개발한 1652년의 기계식 계산기 Calculating Machine 또는 파스칼 Calculator, 그리고 나중에 arithmetic machine 또는 파스칼 라인이라고 불렀죠.
그 다음에 영국의 수학자이자 컴퓨터의 아버지인 배비지가 고안한 디지털 프로그램 연산 컴퓨터는 컴퓨터 발명의 밑거름이 되었고, 더욱 멀리 거슬러 올라가면 중국, 유럽, 근동, 러시아 등에서 사용된 1200년경의 주판도 인류 최초의 디지털 계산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왼쪽 그림이 파스칼이 1652년에 개발한 기계식 계산기이고요. 오른쪽이 주판인데, 여러분들 그 주판의 개발 역사가 이제 다들 중국이라고 알고 계시지만 역사를 보면 중국, 유럽, 근동, 러시아 등에서 대략 1200년경에 동시다발적으로 사용됐기 때문에 중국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중국, 유럽, 근동, 러시아 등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개발되어 사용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날이니까 간단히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